양심딜러 싸다니카.
안녕하세요. 75,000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싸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1,530만원에 판매 중인 2016년식 제네시스dh G330 AWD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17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를 살펴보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와 메모리 시트, 뒷좌석 커튼, 전자 파킹, 전동 조절 핸들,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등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싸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싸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꾹.